안녕하세요. 단밤 주식클래스의 찌남K입니다. 예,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칠일이고요. 예, 일곱 시 사십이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대한해운을 물어보신 분이 있어가지고, 예, 오늘 일요일인데 <laughs> 예, 오늘 여기까지만 만들려고 합니다. 네, 막차 타셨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어, 본 동영상은 제 주관적 관점으로 보는 주식 내용이니까 오해와 곡해가 있을 수 있, 있습니다. 투자에 참고만 하시길 바라고요. 모든 투자의 책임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어, 투자에 참고하라고 매번 말씀드리고 있는데 살펴서 도움이 될 만한 재료로 삼으라는 얘기, 이야기입니다. 참고하다라는 뜻은. 그러니까 영상을 보시고 참고할 만하면 참고하시고 안 하시면 버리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단 대한해운, 예, 해운주는 우리 이제 비디아이 지수라는 게 이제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비디아이 지수 조회 사이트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거 두 개를 이제 클릭해 보니까 하나는 천칠백오십사고 하나는 천팔백구입니다. 그러니까는 뭐 추세적으로 보면 이게 떨어졌다라는 얘기인 거죠. 어, 이천십구 년 사월 구 이게 월봉인 것 같, 월봉인가? 뭐 어쨌든, 예, 정확하진 않지만, 예, 뭐 믿을 수가 없네요, 이거에. 어쨌든 뭐 요걸로 보면 천칠백오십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엄청나게 막 오르, 지금 좋은 상황은 아니다라는 거는 알 수 있겠죠. 뭐 그 뭐라 그러죠? 팬데믹 때문에 이제 그런 거니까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대한해운을 이렇게 우리가 한번 쳐보면, 어, 대한해운을 가면은, 예, 플래시가 안 떠요. 그러면서, 예, 에스엠그룹으로 이제 들어가라고 이제 나오는데, 여기 보면 제조, 건설, 해운, 미디어 서비스, 레저. 그래서 에스엠그룹이 뭔가 연관이 좀 있구나라고 이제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예, 어디 갔어? 예, 에스엠 하이플러스라는 곳에서, 예, 어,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티케이 케미칼도 있고, 에스엠 인더스트리, 그 다음에 케이엘 홀딩스, 에스엠 하이플러스 이래가지고 몇 프로죠? 지분이 거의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가 지금, 예, 있고, 민태윤이라는 분이 영 점 영일 퍼센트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는 유통 물량이, 어, 대주주로 이제 걸려 있는 게 한 오십칠 퍼센트 정도 되나 보네요. 예, 그래서 지금 일억 주 가까이가 유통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를 보면 일단 업황은 그냥 그저 그렇다. 예, 팬데믹이 좀 지나가면 괜찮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볼 수 있겠고요. 차트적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육백 일까지 나와 있는 상황에 어, 여기는 이제 상승했던 부분이고 여기는 이제 팬데믹 부분이니까 그 전에 이제 우리가 횡보했던 구간을 한번 볼게요. 어, 여기서 이제 수평선을 그을 건데, 수평선은 여러분 맘대로 그으시면 됩니다. 하지만 조금 의미 있는 데를 긋기 위해서 좀 거래량 터진 날에, 어, 그 수평선을 좀 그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 시월 이일 날, 어, 그래도 거래대금 한 일천억 가까이 나왔던 날에, 예, 양봉의 종가, 예, 양봉의 종가를 이렇게 한번 그어보고요. 그다음에 쭉 이제 오다 보니까 여기 이제 한번 쓴 달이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얘가 이제 거래대금상으로 두 번째 정도 되는 거죠.
예, 이천십구 년 사월 십칠일, 예, 이천십구 년 사월 십칠일, 예, 종가, 양봉의 종가. 그 다음에 쭉 이제 이 이후로 이제 올라갔던 날, 달에 이제 종가를 좀 보게 되면 여기 최고점 찍던 날이니까 여기도 좀 의미가 있겠죠. 이천십구 년 칠월 오일 날에 어, 종가, 예, 요렇게 한번 그어보고, 그 다음에 뭐 여기 걷고요. 뭐 이, 여기도 한번 그어볼까요? 예, 이천십구 년 사월 삼십 날에 어, 고가 라인을 이렇게 한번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차트상 육백 일까지 나오는 차트에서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 사이에 그래도 좀 뭐라 그럴까요? 종가상으로 의미 있는 거래대금을 터트리고 양봉난 날에 종가를 좀 그어봤어요. 그리고 이제 본래대로 볼게요. 예, 와 보니 이천삼백이십 원, 이천사백오십, 이천사백오십오 원, 이천오백이십오 원짜리랑 이천팔백사십오 원짜리가 있는데, 어, 보시면 이게 언제죠? 예, 십일월 구일 날 상한가 친 것 같습니다. 상한가 치고 하루 이틀 쉬었는데 여기에 이천삼백이십 원이라는 자리, 우리가 저쪽 끝에서 그어놨던 자리가 좀 의미 있는 자리로 해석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천팔백사십오 원짜리가 여기 이제 밑꼬리 달았던, 예, 자리가 되기 때문에 시, 이천이십 년 십일월 달 밑꼬리 달았던 자리고, 기가 막히게 또 이십팔 일 날 정확하게 지지하고 올라갔던 자리여서 이천팔백사십오 원이 엄청나게 중요한 자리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상한가 친 자리를 한번 볼까요? 예, 상한가 친 자리, 여기 거래대금 터지고 나온 양봉 자리, 그 다음에 거래대금 터지고 나왔던 양봉 자리, 그 다음에 거래대금 터지고 나왔던 양봉 자리 이렇게 그어보니까 이천팔백사십오 번 위, 윗자리로 삼천사십 원, 삼천삼백팔십 원, 삼천팔백삼십 원짜리가 의미 있는 구간이 됐어요. 자, 그런데 의미 있는 구간이 됐는데 여기 보시면, 어, 주가가 이, 일월 달에 상승하고 초반에 상승하고, 예, 요렇게 윗꼬리 달고 내려와 가지고 삼천삼백팔십 원짜리 지지받고 오일선 한번, 어, 도전해 본 다음에 실패하고 내려온 상황이고, 그 밑에는 삼천사십 원 정도까지 지금 아무것도 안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렇게 본다 그러면 이제 차트 이제 보시는 분들 여기 박스권인데 뭔 얘기하는 거냐, 이렇게 박스권이잖아요. 한마디로 따지면, 예, 박스권 맞습니다. 예, 틀리다는 게 아니라 이런 가운데 조금 의미 있게 볼 수 있는 그럼 양봉 자리를 우리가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랑 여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윗꼬리 잡았던 양봉 자리가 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보면 삼천백육십 원짜리예요. 삼천백육십 원짜리가 어느 자리인가 봤더니, 예, 이날의 시가거든요. 이날의 시가랑 두 호가 차이 납니다. 어, 이게 이십 퍼센트 올라갔던 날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삼천백육십 원을 깨냐 안 깨냐가 지금 상당히 중요한 상황이 됐습니다. 그리고 저기 위에 있는 박스권 여기 뭐 시가 뭐 이런 자리 있는 데보다는 여기, 예, 삼천백육십 원짜리가 지금은 조금 더, 예, 중요한 자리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럼 삼천백육십 원을 간다는 얘기는 뭐예요? 지금 이십일선 깨겠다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이십일선 깨게 되면 이게 이제 어떤 흐름이냐면 이십일선 깨고 이천팔백사십오 원짜리를 깨면 결국 육십일선을 깬다는 얘기고, 육십일선 깬다는 얘기는 이천오백이십 원, 이천사백오십오 원 정도까지 또 떨어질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금 위험관리를 해야 되는 과정이라고 보고요. 어, 저에게 문의 주셨다는 얘기는 여기 어딘가에서 사셨다기보다는 여기 어딘가에서 사셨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왜냐면 이거를, 예, 볼까요? 한번 대한해운. 예. 예, 여기 이제 삼천팔백삼십 원을, 예, 그어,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앞에 그었는데 보면은 여기 자리에 걸리잖아요. 희한하죠. 예, 저도 희한합니다. 예, 여기 그 뭐냐, 이천십칠 년도 고점 자리에 걸렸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그럼 무슨 얘기예요, 이게? 지금 여기 두들겨 맞고 얘가 올라갈 폭은 여기 정도인데 여기에서 이제 오버슈팅으로 사천백오십 원 정도까지 간 게 된 거죠. 그럼 이거를 한 번 더 펼쳐보면 사천백오십 원짜리는 또 여기 어딘가에 걸리는 자리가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또 안 보이네요. 이게 또 하도 또 뒤로 가가지고 사천백오십 원이죠. 아유, 한참이네요. 예, 사천백오십 원이면 사천삼백 원. 여기 어딘가에 또 걸리는 자리라는 거거든요. 근데 보세요. 여기 어, 이거 뭐죠? 예, 저도 삼천팔백삼십 원짜리가 여기 어딘가에 또 상당히 중요한 자리였습니다. 맞잖아요. 여기 저점이니까. 그래서 이게 차트가 그냥 생기는 게 아니다라는 사실을 가끔 저는, 예, 이렇게 번쩍번쩍 놀랄 때가 있는데, 그럼 지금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저 밑에 이천십칠 년도에 물려 계신 분이 이걸 물어봤을 리는 없을 거라고 저는, 예, 생각을 하고요. 최근에 상승 흐름을 쫓아서 샀는데 고점에서 이익 실현을 못하고 이제 내려오니까 이제 겁나는다는 얘기인 건데, 어, 일단 이십일선 깨게 되면, 이십일선 깨게 되면 물량 절반에서 팔십 퍼센트 가까이 줄인 다음에, 예, 오십에서 팔십, 이거는 이제 본인 하시면 됩니다. 뭐 삼십에서 팔십도 상관없어요. 예, 최소 삼십 퍼센트는 줄여서 뭐 삼천백육십 원, 삼천사십 원, 뭐 삼천 원, 이천팔백사십오 원에서 열 주씩, 예, 백 주가 있다면 삼십 주 줄여가지고 여기서 열 주, 여기서 열 주, 여기서 열 주 다시 사가지고, 예, 그 뭐라 그러죠? 매수단가 낮춰가지고 반등할 때, 어, 매도하는 방법이 좋겠다라는 말씀을 일단 먼저 드릴게요. 트레이딩 관점으로 본다면 그렇게 하는 게 맞고, 그럼 이게 이제 더 다시 이제 쭉쭉 올라갈 거냐라는 부구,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생각했을 때 이천팔백사십오 원을 깨긴 좀 어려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에 깨긴 좀 어렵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육십일선 쭉 올라오고 있는데 육십일선 바로 깨기는 되게 어려워요. 그리고 육십일선 바, 지금 이천팔백사십오 원 밑에 육십일선이 바로 있기 때문에 얘가 떨어지더라도 여기 맞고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올라간다 그러면 목표치는 이십일선이에요. 이십일선하고 오일선. 그러니까 육십일선 이렇게 내려오고 이십일선 위에 있고 오일선이 내려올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여기 주가가 형성된다 그러면 오일선 두들겨 맞고 또 깨작깨작 하다가 또 이십일선 두들겨 맞고 또 깨작깨작 하다가 이렇게 되고 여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쌍바닥을 만들고 가게 돼 있거든요. 예, 그렇게 생각한다 그러면 일단 이십일선 깨지면, 예, 물량을 좀 조절해서 삼천백육십 원, 삼천사십 원, 이천팔백사십오 원 자리에서 분할로 매수해서 올라갈 때 물, 그 뭐라 그래야 되죠? 어, 내 매수가에 왔을 때, 예, 좀, 어, 도망 나오는, 예, 그런 전략이 좀 낫지 않겠느냐. 업황 쪽으로 본다고 한다면 지금 순환매 장세에서 한번 떠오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특별하게 뭐가 있을까? 뭐 해운업종 사 분기 호실적 기대감이라는데 이미 기대감은 다 반영했고요. 실제로, 어, 이제 그 저게 나와야죠. 어, 실적이 나와줘야 됩니다. 뭐 올라간 거 보면은 뭐 에스씨에프아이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 지수가 이제 올라갔다는데 이거 한번 볼까요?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 지수. 상하이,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 지수. 어디서 보는 거야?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 지수 어디서 보는 건가요? <laughs> 제가 아직도 주식하려면 배울 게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해야 되는 게 이건가 보다. 뭐죠? 왜 이거 차단됐어요? 이거 어떻게 푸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나요 혹시? 모르겠습니다. 에이씨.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 뭐 어떻게 보는 거야? 예, 모르겠습니다. 일단 예, 그래서 요거 요 부분을 조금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성-, 결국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 때문에 가는 거라면 이게 이제 계속 올라가 줘야 된다는 거죠. 보죠. 컨테이너선 운임지수 상승세 둔화, 급등했던 유럽 운임 하락, 이게 이 일 전에 나온 거거든요. 최신순으로 본다 그러면 네. 그러니까 지금 업황이 예, 계속 이제 좋지 않다는 거죠. 예, 상승세는 둔화됐다는 얘기는 이게 막 이렇게 상승하던 게 지금 이렇게 완만하게 이제 꺾어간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주가도 요거 따라서 움직일 수 있다. 요거 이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건가 본데? 네, 이거, 이거, 아, 그러네요. 맞죠? 예, 상승하다가 지금 완만히 꺾이는, 그러니까 삼천을 결국 못 갔네요. 예, 요런 상황이니까 그거에 대비해서, 예, 기술적으로 좀 대응해야 될 필요가 있겠다. 차트상으로 보면 매우 안 좋습니다. 이거를 이제 이렇게 보면은 조금 더 확연히 보이는데, 예, 보세요. 잠깐만요. 이거를, 어, 요렇게 해서 보세요. 이거, 바, 이거 지금 저점 잡고 올라가는 차트잖아. 이십일선까지 붙어보겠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이거 여기까지 왔는데 이십일선도 안 붙으면 주식도 아니라, 아니다 라고 이제 제가 가끔 얘기하는데, 예, 이거 이십일선 돌파하면 결국 여기 박스권 맞고 내려오냐 안 내려오냐 이제 그 차이를 해야 되거든요. 대신에 육십일선에 붙는다면, 주가가 육십일선에 붙는다면 이렇게 쭉 떨어지는 육십일선에, 예, 여기서 보시면 이게 지금 이평선 다 모아놓고 밑으로 하락한 차트잖아요. 그러면 밑으로 하락하다가 처음으로 반등해서 육십일선 딱 닿으면 이거, 이거 뭐 밑으로 한 번 더 꼬라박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육십일선 닿을 때는 매수 타이밍이 될 수 있는데 지금 여기서 백 퍼센트 비중 들어갔는데 여기서 물량을 안 줄인다? 그럼 이때 뭔가를 할 수 없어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기다린다? 이게 오백 원이거든요. 오백 원이면 얼마야? 십칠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그럼 그거 건드려내셔야 돼. 근데 내가 만약에 삼천팔백 원에서 사셨다. 이거 천 원이잖아요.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손해를 감내하셔야 되는 부분인 거거든요. 그렇게 하지는 말자. 만약에 온다 그러면 예, 이십일선 깰 때, 예, 장중에 깨면 절반, 어, 다 깨지면 나머지 절반. 백 주가 있다면 내가 칠십 주를 줄일 거야 라고 했으면 여기서 삼십오 주, 여기서 삼십오 주 줄여서 밑에 내려올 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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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셔가지고 매수단가 낮춘 다음에, 예, 내가 그럼 요거 칠십 주 팔면서 손해본 금액이 있을 거 아니에요? 마이너스 뭐 만 원이다 예를 들면. 그럼 여기서 산 다음에 다시 반등해서 플러스 만 원이 되면 그냥 다 털고 나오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손해 없이 빠져나오는 겁니다. 약간의 좀, 어, 테크닉, 테크닉도 아니죠 사실은. 예, 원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렇게 안 하죠. 그냥 여기서 물리면, 예, 그냥 여기서 물리면 그냥 끝끝내 가져가잖아. 이제 그러지는 않고, 예, 그러지는 말자, 예, 라는 게 이제 제가 맨날 동영상 드리면서 하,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 요 이십일선 깨지면 자기가 이제 백 주가 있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를 정해서, 어, 제시해준 가격 라인에서 조금씩 매수하신 다음에 육십일선 닫고 반등할 때, 예, 그때 이제 그 추-, 그 팔고 매수했던 물량들이 이제 플러스 전환되면서, 어, 내가 마이너스 만 원이 났다 그러면, 예, 플러스 만 원에서 팔아가지고 적절하게 빠져나오는 방법. 예. 어, 더 가려면 그 S, 에스씨피아이인가 그거를, 예, 이제 계속 이제 확인하셔야 되겠죠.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당장 아닌 것 같아요. 삼성중공업 이런 애들도 조금 안 좋지 않나요, 지금? 예, 얘네도 지금 박스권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뭐 현대 중공업이 이제 없죠. 중공업 지주가 있네요. 얘네도 지금 비슷한 흐름이고요. 예. 그래서 어, 그 다음에 또 뭐고 있죠? 한국 뭐 있던데 바뀌었죠. 대한 대우조선해양이 바뀌었죠. 대우조선해양 있네. 한국 무슨 조선 뭐 있던데? 조선해양 이건 또 뭔가? 이거 이게 옛날에 저건가? 예. 그래서 얘네들도 지금 떨어질 때가 조금 돼가고 있어요. 이게 흐름이 나빠요. 이거 이거 같은 경우는 저거잖아. 뭐죠? 이거 하락장악형, 예, 양봉에 짱대 양봉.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이제 생각하시고 어, 하셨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어, 떨어질 게 보이는데 아무것도 안 하는 건 좀 아프니까. 네, 그래서 조금 빨리 한다 그러면 여기 저가죠. 이천칠백칠십오, 한 삼천이백칠십오 원짜리 여기를 이제 깨는 흐름이 나온다면 그땐 조금 어, 뭔가 좀 하셔야 되지 않겠느냐. 이십일선은 이십일선 가격은 지금 예, 삼천이백오십칠 원입니다. 그러니까 거기 자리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결정하셨으면 좋겠다. 여기서 그러니까 이십일선을 깨기 전까지는 그냥 들고 있는 거죠. 예, 들고 있는 거고 이십일선 깨게 되면 그때 좀 반응하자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